지속가능한 문명을 위해 화성에 백만 명을 이주시키겠다. 바로 일론 머스크가 발표한 화성 이주 프로젝트의 내용입니다. 인류의 기술이 이렇게까지 발전을 했나 기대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모두 다 사기다, 일론 머스크를 사기꾼 취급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달나라 여행도 가능한 이 시대에 인간은 정말 제이의 지구를 만들고 정착해서 살아갈 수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인간이 화성에서 살 수 있는 가능한 모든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하필 화성일까요? 만약 우주 여행이 가능하게 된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인류가 살아갈 수 있는 곳을 만드는 일, 바로 테라포밍이라고 합니다. 인간이 살 수 없는 행성의 환경을 인간이 살 수 있도록 적합한 환경으로 바꾸는 것이 테라포밍인데요. 만약 테라포밍이 가능하다면 우리가 가는 곳 전부 생명체가 넘쳐나는 곳으로 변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와중에 현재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화성입니다. 화성은 자전속도와 공전속도가 지구와 큰 차이가 없고 지구와 아주 가까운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물리적으로 우리가 직접 이동이 가능한 거리입니다. 사계절이 존재를 하고요. 표면 온도가 비록 영하 육십 도 정도이긴 하지만 얼음으로 된 물이 존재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지구의 영 점 육 퍼센트밖에 되지는 않지만 희미하게나마 대기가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테라포밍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왜 화성 테라포밍이 필요할까요? 먼저 현재 기술 수준은 산업혁명 이후로 인구수가 여섯 배 이상 증가를 하면서 인구수 증가로 인한 에너지 문제가 대두가 되었고요. 과도한 개발로 인해서 환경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기 시작했습니다. 또 아주 먼 훗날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태양은 점점 크기가 커지면서 지구를 삼켜버릴 거고요. 불타 없어지게 되겠죠, 결국에는. 화성을 제이의 지구로 만들어서 다른 생명체가 번성하기 위해서는 화성에 이주한 사람들 그리고 후손들이 실질적으로 우주복을 입지 않고 집 밖을 나갈 수 있어야겠죠. 인류는 지구에서 살 수 있도록 진화한 생명체이기 때문에 다른 행성으로 이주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살 수 있도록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화성의 잠재력을 깨워야겠죠. 그렇다면 화성의 테라포밍을 위해서는 바로 그 시작점이 필요한데 그것은 바로 대기가 되어야 합니다. 화성의 대기압은 지구 대기압의 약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이런 대기압에서는 혈액순환 시스템이 바로 멈추게 되고요. 온실가스가 사실 거의 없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표면 온도가 약 영하 육십 도이기 때문에 온실가스가 없다면은 열 에너지가 바로 우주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주 방사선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화성의 테라포밍 일 단계, 바로 대기 만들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는데 바로 물이에요. 화성에는 얼음 상태의 물이 존재를 하고 있다는 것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 관측 결과를 통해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낮은 기압 상태에서는 설사 온도를 높인다고 해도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를 할 수가 없어요. 얼음 상태의 물이 기체를 뿜어내면서 수증기로 바로 승화해버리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화성의 예전 모습은 어땠을까요? 더 두꺼운 대기가 존재해서 액체의 물이 흐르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다시 물이 흐르고 두꺼운 대기를 가졌던 그때로 되돌리고자 한다면은 한때 존재했던 물과 대기가 모두 화성의 지각이나 극지방에 존재하고 있는 만년설에 다 갇혀 있어야만 그거를 화성의 잠재력을 다시 깨울 수 있겠죠. 하지만 화성의 대기는 지각에 흡수되었을 확률보다는 우주로 날아가 버렸을 확률이 더 큽니다. 화성은 지구보다 반지름의 크기가 거의 반 정도밖에 되지 않고 질량은 심지어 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기를 붙잡고 있을 수 있을 만한 중력이 매우 작아요. 또한 화성의 중심부 핵은 지구와는 달리 화성을 보호할 수 있는 자기장이 형성이 되지가 않아요. 지구에서는 액체 상태의 철이 계속 돌면서 자기장을 형성을 하게 되는데 화성에서는 그 핵이 고체가 되다 보니까 자기장을 형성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지구의 자기장은 태양의 강한 태양풍과 대전입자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방패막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자기장이 화성에서는 매우 약하기 때문에 강력한 태양풍에 수십억 년간 화성의 대기가 점점 조금씩 조금씩 깎여 나갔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화성의 대기를 그렇다면 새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것을 검증하기 위해서 화성 토양에 남아있는 이산화탄소가 다시 화성의 대기를 만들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양이 남아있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을 해봤었어요. 이 연구는 이산화탄소에 집중을 하기는 했어요. 왜냐하면은 일단 가장 중요한 부분이 대기를 만들고 화성의 온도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구 대기압과 비슷한 정도의 대기를 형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 평가를 해봤는데 화성의 온실 효과를 일으킬 수 있을 만한 충분한 양의 이산화탄소 양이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현대 가능한 모든 기술을 동원을 하더라도 화성의 테라포밍은 불가능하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도 무언가 대기를 형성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계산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죠. 화성의 테라포밍의 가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화성에서 이산화탄소를 포함하고 있는 부분은 첫 번째, 화성의 남극지방에 있는 만년설입니다. 남극지방의 만년설은 수킬로미터 정도의 물로 된 얼음과 두꺼운 이산화탄소의 얼음층, 드라이 아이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모두 방출이 되었을 경우 현재 화성의 대기를 구성하고 있는 양의 두 배 정도의 대기를 만들 수 있다고 해요. 지금 가지고 있는 화성의 대기압이 지구 대기압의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라고 했으니까 고작 일 퍼센트 정도의 대기압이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아직도 지구 대기압의 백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를 않아요. 두 번째로 고려할 수 있는 자원이 바로 지표에서부터 백 미터 정도까지의 토양인데, 함유하고 있는 모든 이산화탄소를 방출시킬 수 있다고 가정을 해도 지구 대기압의 약 사 퍼센트 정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총 오 퍼센트 정도를 확보를 했죠. 세 번째 자원은 바로 탄산염, 석회암입니다. 화성은 탄산염들이 풍부하게 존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탄산염은 쉽게 말해서 석회암과 같이 물을 만나면은 이산화탄소를 방출하게 되는 암석의 종류인데요. 화성에서 가장 큰 탄산염들이 퇴적되어 있는 곳의 표면을 전부 채취를 해가지고 이산화탄소를 만든다고 해도 그 양이 극지방에 존재하고 있는 이산화탄소의 양보다 적어요. 이 정도가 현재 최고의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화성에서 얻을 수 있는 이산화탄소 양의 전부예요. 그 양은 대략 지구 대기압의 고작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시선을 태양계 전체로 한번 넓혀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학자들 사이에 대표적으로 주장이 되는 방법, 혜성을 화성에 충돌시키는 방법이에요. 혜성은 수십 톤의 휘발성 얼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 얼음은 이산화탄소도 들어있고 물, 그리고 질소 성분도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알고 있는 보통 사이즈 그리고 조금 큰 사이즈의 혜성이라고 할 경우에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질소를 얻으려면 약 만 개 정도의 혜성을 화성에 충돌을 시켜야 돼요. 그러면 아주 먼 훗날, 지금부터 한 오백 년, 서기 이천오백 년에 화성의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화성은 지표에서, 극지방 얼음에서, 그리고 태양계 먼 곳으로부터 공급된 여러 가지 가스들로 인해 대기 형성이 되었고요.
마지막 단계는 그것을 보호해야 될 장치가 필요한 거죠. 그 장치가 바로 자기장이에요. 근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화성의 자기장은 이미 화성 스스로 자기장을 형성할 수 있도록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주의 강력한 자기장을 만드는 우주선을 화성 앞에다 띄워서 강력한 자기장을 형성을 하게 되고요. 이 자기장이 화성을 보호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우주에다가 거대한 자기장 우산을 만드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현실적으로 이주를 하고 싶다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테라포밍이 아닌 준 테라포밍 또는 부분 테라포밍이라고 하는 것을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준 테라포밍이란 현실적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생활하는 공간 자체를 만드는 거죠. 여태까지는 하늘을 짓겠다고 계속 여러 가지 작업을 한 대신에 지붕을 짓자는 거죠. 거주 공간, 생활 공간 여러 개를 지을 수도 있는 거고, 한 개씩 따로따로 지어서 연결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사실 우리가 테라포밍을 하지 않고 이러한 거주 공간을 만들게 되면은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해로운 우주 방사선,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작은 운석들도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요. 분명히 이러한 것들을 고려한 튼튼한 물질이 개발이 될 수가 있을 것이고요. 따라서 현실적으로 테라포밍이 아닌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주 공간을 만들어서 살 수 있는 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